어, 저거, 저거. 저거 문, 문 열린 봉고. 오, 이거 맞아. 오케이.
Duduk aja dulu, Bu, duduk, Ibu. Kita dibantu sama ini.
어, 어. 한번 했는데. 어, 우, udah satu. 아, dua. 아, 오케이.
In out.
아, 오케이, 오케이. 자, makasih. 오, 빽빽해지고 있어. 저분은 두, 두 번 <laughs> 도와주고 있어. 봉고차에 의자 설치해놓고 딱 타는 거네요. 뭐, permisi ibu ini 어 berapa ini berapa berapa ya naik free.
Bayarnya gratis, free.
오, 어 free tapi harus tap.
Yes.
아, 너무 좋다. 이것도 angkot이에요. 근데 이건 개인이 운영하는 것 같고 이건 공짜. 시장에 왔는데 과일 좀 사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상점이랑 상점 사이가 되게 좁아요. 다닥다닥 붙어있어. 다닥다닥. 꽤 많이 들어왔는데도. 야, 이거 안 잡히네, 여기서. 하긴 여기서 부르진 않겠지, 보통 사람들이. 보통. 그러겠지. 오, 드디어 잡혔습니다. 취소하진 않겠지? 팔 분 남았네. 아, 근데 여기 한 몇 분 안 서 있었는데, 와, 이 소음 때문에 막 미칠 것 같아요. 귀가 막, 막 아프고 매연 때문에 막 머리가 깨질 것 같아요. 자, 오늘 마지막 교통수단 최고급 실버버드. 야, 미쳤다. 갑자기 엄청 고요해졌죠? 왠지 아세요? 여기 타면 밖에 얼마나 시끄러운지 모르거든. 방음이 장난 아니에요. 제가 사실 이거를 두 번째로 타는 건데, 어, 처음에는 저희 친척 오빠가 태워줘서 한번 탔고, 오늘은 리뷰하려고 탔어요. 네. 룸미러에가 아예 블랙박스처럼 싹 다 보이고, 비즈니스가 좀 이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런 거. 티비도 있고, 온도 조절. 자리.
이렇게 올려서 다섯 명까지 탈 수 있는데 요금은 그냥 우리나라 택시 요금 정도? 이 실버버드만 한 게 없어. 이게 진짜 최고야. 혼자 타기엔 너무 아깝긴 하죠. 가격도 좀 세고. 근데 진짜 편해요. 네, 이렇게 자카르타에 있는 대중교통들을 리뷰해봤습니다. 방금 하나 깨달은 게 있는데 제가 이거를 두 번째 타보는 거라 했잖아요. 처음 타봤을 때는 너무 미친 듯이 너무 좋았거든요. 근데 한 번 타봤으니까 이제 기준이 올라간 거야. 사실 이 차가 엄청 좋거든요. 그때만큼 좋지가 않아. 인간이란 뭘까.